요쿨살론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트롤들이
이게 뭐야? diamondbeach입니다.
Exotic.
빙하 먹고 냠냠냠. 우리 함께 떠나자. 오늘도 신나게 시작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제가 아이슬란드에서 제일 가보고 싶었던 요쿨살론에 가고 있습니다. 완전 기대돼요. 요쿨살론.
저기 돌들 보이시나요? 돌들이 저렇게 듬성듬성 있는 모습이 진짜 뭐지? 너무 독특해요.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제 표현력이 진짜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느낌이에요. 뭔가 저기서 갑자기 트롤들이 이렇게 이렇게 깨어나가지고 막 달려와도 될 것 같이 약간 애니메이션 느낌이 나는 곳이에요.
아니, 보이시나요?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가 없는 게 <gasps> 이 빙하들 뭐야 이게? 대박이에요, 대박. 이게 뭐야? 여기가 바로 diamondbeach입니다. 와, 진짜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 진짜 멋있다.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미쳤죠? 지금 제가 이 길을 다니고 있어요. 와, 우와, 진짜 멋있다. 와, 와, 이게 뭐죠? 이게 뭔가요?
Exotic. 이래 이국적인 모습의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미쳤어, 미쳤어. 와, 저기 막 바다 안에서 들어와가지고 사진 찍는 애들도 있네. 어머나.
진짜 멋있는 풍경입니다. 빙하밭, 빙하밭. 빙하 먹고 냠냠냠, 빙하 먹고 냠냠냠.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여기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오고 싶어 했던 아이슬란드의 diamondbeach입니다. 미쳤죠? 이 광경. 와, 진짜 어디서도 볼 수 없어요. 미쳤어, 미쳤어. 오, 이거 다 얼음이에요, 얼음. 진짜 얼음. 와, 이거 진짜 사람이 만들려고 하면 절대 못 만드는 풍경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Glacier. 너무나 그리워 보고픈 엄마 찾아 우리 함께 떠나자. 정말 환상입니다. 와, 미쳤네 진짜. 진짜 멋있지 않나요? 진짜 행복합니다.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 엄청 많아요. 이렇게 찍기도 하고. <laughs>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 엄청 많아요. 이렇게. 언제나 남자는 불쌍하죠. 불쌍한 건 아니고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laughs> 저는 지금 빙하에 있습니다. 저는 지금 빙하에 누워 있습니다.
<laughs> 대박 사건! 여기서 물개 봤어요. 물개. 근데 조금 바로 앞에 있었는데 제가 제대로 못 봐가지고 저렇게 총총총총 가는 거 봤어요. 저기 가지고. 아, 물개 봤어요. 물개. Did you see seal? Oh my god! 여기는 천국입니다. 지금 저렇게 삼각대 놓고 영상 찍고 있어요. 근데 저기 잠깐 갔다가 젖어버렸어요. 여기는 요쿨살론입니다. 저거 타고 빙하 보는 건가 봐요. 이렇게 빙하를 볼 수 있어요. 오, 빙하. 진짜 제 인생 로망이었던 빙하를 드디어 보게 됩니다. 아까도 봤지. 근데 이렇게 큰 빙하를 보니까 또 기분이 새롭네요. 둘리야 나와 빨리. 어서 어서 어서. 누나 이뻐해줄게. 둘리 나와. 안녕하세요. 이렇게 언덕 위에 올라오면 빙하를 쭉 볼 수 있어요. 지금 어두워서 영상에는 잘 안 잡히는데 내일 또 와볼 거예요. 진짜 지구상에 이런 게 존재한다고 하는 게 믿기지 않는 풍경입니다.